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사사기 5장 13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5장 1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의 목전 가운데서 악을 저지른데요. 하나님께서 이웃이었던 야빈 왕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십니다. 야빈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는요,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게 되고요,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려 20년 동안 학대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살려달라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여선지자 드보라를 세웁니다. 그리고 드보라를 통해서 남자 선지자였던 바락도 세웁니다. 드보라는요, 바락에게 갑니다. 너가 납달리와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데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그래서 구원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바락은요, 마음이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바락은 드보라를 의존하며 의지하며 얘기합니다. 사사기 4장 8절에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겠습니다. 근데 당신이 가지 않으면 저는요, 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투정 부리고 떼를 쓰고 있습니다. 드보라는 바락에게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이번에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너가 전쟁에서 승리할 거지만 그 모든 승리의 마지막은 여인이 차지할 것이다 말합니다. 주저주저 한 자의 그러한 마지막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락은요, 드보라와 함께 스불론과 납달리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알았던 시스라 역시도 최정예 군사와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다볼산으로 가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볼산으로 올라가고 시스라는 다볼산 아래였던 기손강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 기손강은 평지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는 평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기손강을 어떻게 하셨냐면 사사기 5장 21절에 보니까 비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평지였던 이 기손강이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니까요, 범람하고 표류하기 시작합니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이 있는 자를 밟았도다. 어떠한 학자는 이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서 기손강이 평지였다가 진흙이 생겨서 철병거가 꼼짝없이 묶였기 때문에 시스라와 그의 병사들이 혼란이 왔다라고 말하는 학자도 있고요. 다른 학자들은 갑자기 물이 불어나서 이 기손강이 범람해가지고 이 자연재해 때문에 시스라와 그의 백성들이 혼란이 왔다, 이렇게도 설명합니다. 근데 어찌 됐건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서 시스라와 그의 병거를 무력하게 시켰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드보라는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하나님 손에, 하나님께서 이기셨으니 이제 나가서 싸워라. 이것은 승리한 전투다. 바락은요, 다볼산에 내려와 시스라의 병거를 물리치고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승리가 얼마나 귀하고 감사했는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도 보면요, 사사기 5장도요, 드보라와 이 바락이요, 그 은혜에 얼마나 감사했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노래를 부릅니다. 이 노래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본문의 말씀도요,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들의 노래와 찬양 소리입니다. 근데요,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요, 이 전쟁 속에서 두 부류가 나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두 부류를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요. 한 부류는 어떠한 부류냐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경험했던 부류들입니다. 이런 부류들입니다.
이 부류는요, 이제 이런 부류인데요. 먼저 부류를 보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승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에게 하나님께서 승리했다. 승리를 주실 것이다. 나가기만 하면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그 약속 가운데 바락이 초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니까 초청합니다. 그때의 반응에서 나왔던 이스라엘의 지파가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스불론, 잇사갈, 납달리는요, 그 부름 앞에 반응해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전쟁 앞에서 나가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요, 불렀지만요, 그 부름에 순종하지 않은 그런 이스라엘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반대쪽 부류인데요. 이 부류들은 16절에 보니까 르우벤, 17절에 길르앗, 갓, 아셀, 이 지파들은요, 그 부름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길르앗이라고 하는 것은요, 북쪽 땅에 있는 이스라엘 지파였는데요. 므낫세 지파와 갓 지파가 여기에 해당됐습니다. 그러니 전쟁 가운데 부름 받았는데요, 움직이지 않았던 부류들은요, 므낫세 지파, 갓 지파, 단, 아셀, 르우벤 지파는요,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길르앗 위에 있던 지파들은요, 요단강을 건널 마음이 없어서 참여하지 않았고요. 단 지파는 배를 타고 무역을 해야 됐기 때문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아셀 지파도요, 해변에 거주해서요, 해변 일 때문에 참여하고 싶지 않았고요. 루벤 지파 역시도요, 비슷한 이유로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가기만 하면 승리한 전투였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신다고 약속하셨고 나가기만 하면 승리했는데 이 나가지 않은 지파들은요, 자신의 평안함 때문에, 안락함 때문에 그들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20년의 고통의 끝낸 현장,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현장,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이 놀라운 그 일 가운데 주인공이 될 수 있는데도 그들은 주인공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서 오늘도 부르시고 초청했습니다. 나가기만 하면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네가 그 하나님의 손길 안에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부르셨는데요.
그러기 때문에 부르셨는데 나가지 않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인생 가운데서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지금 바빠서요. 제가 이 일 하기 위해서 좀 더 이따 나갈게요. 자신의 욕심 때문에 나가지 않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즉각 순종해서 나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권면하겠습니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십니다. 여러분, 나가기만 하면 승리합니다. 어떠한 사람은 말씀을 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기도하다 부르십니다. 그 현장이 가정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삶의 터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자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놀라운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대가를 지불하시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승리를 경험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믿음 없는 모습이 아니라 믿음 있는 모습으로 나가셔서 삶 속에서 바락과 드보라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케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순종하는 자들에게 믿음을 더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일을 보여주십니다. 믿음 없는 자로 삶 속에서 주저하고 안주하시지 마시고 믿음 있는 자로 반응하시고 주님 앞에 순종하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놀라운 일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주인공이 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일 속에서 모두가 다 축복받고 모두가 다 쓰임받는 귀한 삶 속에 하나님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